자, 시편 십삼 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 길지 않습니다. 우리 천천히 의미를 생각하면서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아멘. 지난주 욥기를 서를 통해서 우리 함께 은혜 나눴었죠. 욥기서도 마찬가지로 많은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결국은 어땠어요? 이겨냈잖아요.
아멘.
예. 사실 이겨냈다는 것이 뭐, 무슨 의미일까요? 어, 우리 힘 스스로 뭐 어떤 일을 극복했다는 그 의미라기보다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아, 입었다.
아멘. 아멘.
아, 그것이 바로 우리의 승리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하셔서 죽으셨고 또 우리의 생명을 대신 주시기 위해 다시 부활하신 걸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승리는 사실 우리 인간의 의지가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이미 승리하셨어요. 승리가 보장되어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그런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어떤 어려움도 주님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성령을 의지하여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지난주에 뭐 욥을 통해 어떤 회개의 과정들도 이제 언급을 했었는데, 우리가 꼭 잘못했었기 때문에 어떤 도덕적인 죄를 져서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이 죄가 묻잖아요. 밖에 나가면 먼지가 있어서 집에 들어오면 옷을 갈아입지 않고는 실내에서 생활할 수 없는 것처럼 우리가 묻어있는 죄를 회개하는 그런 과정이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죄 없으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어떤 단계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회개하며 나아가 하나님 앞에 더 깊이 교제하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하고, 오늘도 이제 어떻게 보면 고난 시리즈입니까? 고난 시리즈. 또 우연하게 예, 고난 시리즈가 아니라 고난을 이기기 위한 믿음의 시리즈겠죠. 예, 물론 이제 시편 십삼 편도 우리가 아까 봉독한 대로 고난에 대한 그런 상황들을 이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마지막에는 찬양하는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우리의 각기 다른 어떤 고난의 상황들이 있죠. 뭐 아이들이라고 어려움이 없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 얼마나 그냥 아빠한테 불만을 호소할 때는 호소하는지, 예, 그런 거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각기 다른 이런 어려움들 속에서 여러분 뭐 나에게 연약한 부분이 있죠. 어, 뭐 건강일 수도 있고, 또 물질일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자녀일 수도 있고, 또 뭐 아이들에게는 뭐 현재 어떤 학업, 예, 특별히 그 영어에 대한 부담감들도 있을 수가 있는데, 어찌됐건 고통은 참 고통스럽기 때문에 고통이에요. 예, 말을 어떻게 이렇게 잘 지었는지. 그리고 뭐 오늘 시편의 저자도 보니까 막 고통스러워서 탄식하고 막 두려움이 나를 쫓고 있다라는, 물론 짧지만 뭔가 강렬한, 강력한 그 고난을 호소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시편의 이제 종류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하나님을 주로 찬양하는 시편은 뭐 찬양 시편이라고도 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막 신뢰하는 시편이면 이제 신뢰 시편, 이렇게 또 얘기하기도 하고, 근데 오늘은 내용이 핵심이 잠깐 언급했던 것처럼 어떤 내용이에요? 막 탄원하고 탄식하고 막 호소하는 <laughs> 그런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런 시편을 탄원 시편, 탄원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일반적으로 이 탄원시에는 이제 몇 가지 일정한 형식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한번 살펴볼게요. 일 절 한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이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처음에 어떻게 나옵니까? 무슨 단어가 나오죠? 여호와여, 이렇게 여호와 이름을 부르죠. 예. 이 부름, 이 부름의 이제 형식이 있고, 이제 여호와를 이제 부른 다음에 이제 일 절에 이어서 보니까 막 주저리 주저리 <laughs> 원망 불평 섞인 그런 내용들이 나오죠. 그래서 탄원 탄식이 나오고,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음, 이제 삼 절에 보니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예, 나의 눈을 밝히소서. 어떻게 보면 기도하는 것이죠. 간구하고 기도하는 것이죠. 처음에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그다음에 막 그 불평을 막 늘어놨다가 그 다음에는 불평이 다 끝난 다음에는 간구하고 기도하는 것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삼 절, 사 절을 간구하고 기도하는 것이고, 오 절 한번 볼까요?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보호를 기뻐하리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어때요? 기도한 다음에 신뢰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 믿음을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육 절은 마지막에 어때요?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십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은 이제 찬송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여호와를 부르고, 그 다음에 탄원하고 탄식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제 간구하고 기도하고, 네 번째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예, 마지막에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런 형식으로 이 시편 탄원시가 이렇게 이루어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내용 이름만으로 보면 탄원시 하면 막 탄원하다 끝날 것 같은데 마지막에 어때요? 아, 찬양으로 끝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일정한 어떤 형식들이 어떤 우리가 이론적인 형식을 지금 확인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 이런 형식이 어떤 과정들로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애들도 보면 예, 어린아이일수록 엄마를 많이 찾아요. 그렇죠? 우리 권사님 자녀들 길렀을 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 아주 그냥 지금 우리 주은이도 굉장히 많이 찾는 편인데, 주은이 때보다 조금 더 어렸을 때 이제 엄마 아빠의 이름을 부를 수 있을 때부터 <laughs> 시작해서 하루에 얼, 몇 번이나 부를까요, 권사님? 예?
많이, 많이 부르죠. 내 생각에 이십 분은 넘게 부르죠.
이십 번이요? 어, 이십 번이 아니라 한 시간에 이십 번은 부를 것 같은데요. 예. 진짜 하루에 백 번 이상은 더 부를 것 같아요. 진짜 제가 생각, 느껴지기도. 예. 요즘엔 조금 이제 커갈수록 이제 좀 횟수가 줄고, 어, 그 왜 그럴까요? 이제 처음에는 자기 힘으로 할 수 없는 것들이 많으니까, 예. 엄마 아빠를 의지하는 거겠죠. 예. 그리고 이제 자기 의지가 이제 조금씩 생길수록, 물론 고집일 수도 있겠지만, 엄마 아빠 이름을 조금씩 덜 불러가는데, 그래도 우리 아이들 보면, 예, 큰 아이들보다 이제 어린 아이일수록 엄마 아빠를 많이 찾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어떤 하나님을 찾듯이 이 시편 기자도 하나님 부르고 또 하나님 앞에 어떻게 보면 막 호소하는 거죠. 엄마 아빠한테 오늘 있었던 일 막 다 이렇게 예, 쏟아내면서 스트레스 풀듯이.
예. 어떻게 보면 오늘 이 시편이 이 하나님께서 부모가 되어서 정말 아이들이 예, 막 겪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이야기를 막 다 들어주고, 예, 또 하나님께서 이 부모가 되어서 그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아이들에게 다독이는 그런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예. 권사님도 그 자녀들 양육하실 때 그러셨죠? 막 속상해서 학교에서 무슨 일 있어서 왔을 때 막 듣고, 또 뭐 어떻게 보면 부모 입장에서 더 많이 아이들을 돌보지 못한 것에 대한 좀 안타까움도 좀 생기셨고, 그렇죠? 또 특별히 또 다쳐서 오면은 얼마나 부모 마음이 속상합니까? 예. 그냥 정말 우리 첫날, 예, 우리 권사님도 그 상황을 대충 아시겠지만, 그때 우리 주은이 막 힘들었을 때, 첫날 힘들었었잖아요. 무슨 일이 있어서. 예, 그래서 그 다음날 학교 안 간다고 했을 때 손잡고 이제 데리고 갔어요. 가는데 그 <laughs> 선생님이 들어갈 때까지 이제 잘 손잡고 갔는데 앞에서 준이가 그때 앞에서 이제 안 들어가겠다고. 준이 기억나? 예, 안 들어가겠다고 했는데 그 선생님이 그 준이를 와락 끌어안고 문 앞에서 데리고 들어가려고 하는데, 예, 고맙죠. 고마운데 준이가 거기서 안 가겠다고 막 그 선생님 끌어, 선생님이 이제 힘으로 이제 준이를 끌어안는 거고, 예, 준이는 이제 거기서 벗어나려고 엄마 아빠가 앞에 있으니까 따라가겠다고, 예, 그랬던 이제 기억이 나는데 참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그러니까 두려웠던 거죠, 예, 우리 준이는. 그래서 오늘 이제 시편에서도 어, 보면 하나님 앞에 탄식하고 또 두려워하는 그런 마음들을 이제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 밤이나 낮이나 할렐루야, 예, 우리의 부모가 되어서 돌보시고 계시고 어, 그 눈길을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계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부모가, 어느 부모가 자녀를 어, 정말 위험한 곳으로 보내는 부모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자녀는 그 순간은 잘 깨닫지 못하고 막 두려워하는 것 같아요. 오늘 일 절부터 보자면 자녀가 부모를 부르듯이 여호와여 이렇게 이제 부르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우리 어린아이와 같이 잘 찾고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고 계세요. 이 이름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까지, 또 하나님께서 또 부르지 않아도 돌보고 계시지만 어리면 어릴수록 어떻게 보면 부모를 의지하는 그 모습이 얼마나 귀엽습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육신의 부모는 조금 귀찮아할 수도 있어요. 하도 그냥 그만 좀 불러라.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은 한순간도 귀찮아하지 않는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제 우리의 욕심대로 너무 하나님 앞에 욕심을 위하여 부르는 것은 좋지 않겠죠. 부름 이후에는 일 절, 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 앞에 막 그 불만을 막 토해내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같이 한번 일 절, 이 절 읽어볼게요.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이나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까? 어느 때까지에 대한 말이 많이 나오는데 네 번이나 나오는 것 같아요. 그죠? 언제까지 이런 고통이 있습니까? 라는 내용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더 고통스러운 것은 그, 그 고통이 언제까지 계속될지 모른다는 것이죠. 뭐 고통 자체도 힘들지만 우리가 그 고통이 언제까지 끝날지 잘 모른다는 것에 대한 두려움들이 있습니다. 아, 그럴 때 여러분, 아, 오늘 이 시편 기자는 어때요? 예, 원망 불평을 고통을 줬던 어떤 사람이나 고통을 통해서 다른 곳에 풀어내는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가 부모한테 모든 것을 다 아뢰고 구하듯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떠한 원망과 불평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토해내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 하나님이 뭐라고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제 아이들도 우리 지금 하루 있었던 일들을 이제 학교 돌아오면 막 얘기를 해요. 큰 애부터 작은 애도 막 다 얘기를 합니다. 그때 이제 엄마가 그 얘기를 잘 들어주는 모습을 제가 보면서, 아, 하나님도 우리 원망스러운 이런 상황과 어려움들을 하나님 앞에 아뢰면 하나님께서 다 이렇게 듣고 계시겠구나, 듣고 계시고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문제를 알고 계신다고 생각하면 어, 우리의 마음이 편안해지고 또 하나님도 우리를 향한 어, 그 모든 계획들을 갖고 계시다는 것을 어, 여러분 잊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과연 우리를 잊으셨을까요? 예, 우리 자녀들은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오늘 시편 기자도 말했죠. 예, 주의 얼굴을 나에게 언제까지 숨기겠습니까? 하나님이 과연 숨으셨을까요? 예, 우리 보통 힘들고 어렵다 보니까 하나님이 숨은 것처럼 이렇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숨은 게 아니라 오히려 돌보고 계시고 지켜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더 위험하면 더 위험하고 급하면 급할수록 예, 하나님께서 일하시겠죠. 여러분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토해내시기 바랍니다. 이 시편 기자가 단순하게 원망 불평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손을 끝까지 놓지 않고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이잖아요. 계속. 예, 할렐루야. 예, 부모는 예, 우리 자녀의 모든 마음을 알고, 알고 있고 또 자녀의 모든 상황을 다 이해하고 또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잖아요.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로 그 능력이 하나님인 것을 잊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자, 토해냈더니 이제 삼 절 보니까 갑자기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예, 토해낸 다음에 어때요? 이제 기도가 <laughs> 나오기 시작해요. 예. 그러니까 우리의 감정 상태를 사실 잘 보여주고 있어요. 시편 저자나 또 여기 있는 우리 아이들이나 또 어른들이나 다 똑같다는 것이죠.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원망 불평이 가득한 상태에서 어, 우리가 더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가 어렵습니다. 또 그, 그 마음에 여러 가지 걱정, 근심을 다 쏟아낸 다음에는 한결 마음이 좀 후련해질 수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쏟아낸 후에 하나님 앞에 다시 간구하는 시편 기자처럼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아가셔야 됩니다. 사람 앞에 쏟아내면 큰일 나요. 사람 앞에 원망불평 내고 내 감정대로 하면 그 관계가 끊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토해내고 어, 토해내 그 후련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다시 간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어떻습니까? 포기하지 않잖아요. 예, 삼 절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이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원수, 대적에 대한 어, 강한 두려움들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힘으로는 그것을 대적할 수 없죠. 어, 이 상황은, 이 고통과 어려움은 어, 물론 육체적으로 오는 뭐 질병일 수도 있겠지만 근본적으로는 어, 영적인 전쟁이에요. 영적으로 어, 우리를 해하려고 하는, 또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서 공격하는 영적 전쟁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서 여러분 끝까지 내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시편 기자 간구하고 있어요? 어, 처음에 일 절에서는 주님이 숨은 것 같다 이렇게 고백을 했지만 삼 절에 보니까 어, 다 쏟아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는 어, 눈을 밝혀주세요. 내가 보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점점 깨달아 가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처음에 고통 가운데 숨은 것 같이 예, 느껴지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나아가고 주님의 손을 붙잡고 간구하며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열게 하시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영적인 이, 이 싸움에서 고통 가운데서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까도 언급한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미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모든 죄를 대속하시고 그 죄 열매들을 그 질병 저주까지 다 깨트리심을 통해서 승리하셨습니다. 예. 우리가 승리했어요. 우리도 그것을 예수님의 승리를 믿음으로 우리는 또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멘.
예. 로마서 오 장 오 절에 보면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아니하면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 가운데 부은 바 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간구하며 기도했더니 그 모든 두려움들이요, 예, 어떻게 됩니까? 예, 우리 힘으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 가운데 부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 절 보니까 예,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그 두려움들이 어느 순간인가 기도하면서 제하여지는 모습을 통해서 반전이 일어나요. 반전이. 그 두려움들이 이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믿음이 생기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어떻습니까? 여러분 상황이 바뀌는 걸까요? 물론 상황이 나중에 바뀔 때도 있지만 그러나 오늘 이 시편 기자가 이렇게 이 어려움을 막 토해내고 이런 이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상황이 바뀐 게 아니라 뭐가 바뀌는 거예요? 내 마음이, 마음 상태가 바뀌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만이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가 마음이 변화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지난 시간에 말했던 욥의 하나님과의 영적인 만남, 또 이 진정한 회개와 같은 맥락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경험했을 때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함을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은 여러분 주님 앞에 나아가고 계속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어려움을 만났다고 해서 거기서 주저앉고 포기한다면 어떻게 보면 뭐 어떻게 되긴 되겠죠. 뭐 나, 우연히 나아질 수 있겠지만 그러나 여전히 우리의 마음은 아, 낙심될 수밖에 없잖아요. 우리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결과적으로 시편 기자가 어떻게 마무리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잖아요. 자, 시편 사십이 편 오 절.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여러분, 우리 부모의 입장에서 자녀들이 겪는 고난은 어떻게 보면 훈련이죠, 훈련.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우리 부모가 자녀를 그냥 고통 가운데 아픈 상태에 피가 철철 흐르는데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잖아요. 싸매주고 돌봐주고 하는 것처럼 우리가 겪는 어려움은 하나님께서 감당할 만 하셔서 우리를 이 죄악된 세상에서 잘 이길 수 있도록 힘을 주, 힘을 길러내게 하는 양육인 것이죠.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우리 하나님 돌보시고 계십니다. 시편 기자처럼 하나님께서 처음에 숨은 것 같지만 그러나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 끝까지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찬양하는 삶을 우리가 결국은 살아가게 하신다는 것을 잊지 않는 여러분 되셔서 이 어려움도 잘 이겨내시고 늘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